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팔월 십팔일 목요일 오늘의 밥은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놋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레위기에서 축복의 말씀이 많으면 좋은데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말씀보다 이스라엘이 범죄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저주와 벌을 많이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이 범죄한다는 것이고 범죄에서 돌이켜야 한다는 하나님의 간절함이 있는 것입니다. 아, 그러나 이 시대에는 성도들이 복받는 이야기를 좋아하고 목회자도 기독교도 복 이야기만 하고 성도들의 욕구, 니드를 충족시키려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이러한 이 흐름은 사회의 곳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싫은 소리 하기 싫어하고 그냥 좋은 게 좋다는 식으로 넘어가는 그런 분위기가 만연합니다.
요즘 가정들도 보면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싫은 소리를 못합니다. 그리고 권위도 없습니다. 아, 사춘기를 둔 부모님들을 보면 자녀들 앞에 정말 눈치 보고 사는 것 같습니다. 또 아이들은 입 바른 소리를 잘 하지요. 예, 저는 이 자녀 교육에 참 관심이 많은데 아주 어릴 적부터 부모의 권위를 가지고 인간의 타락한 생각들과 부모의 권위에 도전하는 일에 대해 단호히 하지 않으면 예, 십 대를 지나면서 걷잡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하루아침에 변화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시간의 질서 속에서 쉽지 않은 부분이죠. 어릴 때부터 잘못된 교육을 받은 자녀들이 십 대, 이십 대에 하루아침에 변한다는 것은 가능도 하지만 욕심입니다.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래서 어릴 때부터 부모님들이 말씀의 권위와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권위를 가지고 바른 교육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이 마음이 약하고 이 아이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이들을 대부분 이렇게 많이 떠받들고 키웁니다. 해달라는 대로 대부분 해주고 십 대가 되면 아이들이 집안에서 상전이 됩니다. 그러면 자녀를 망치는 길입니다. 젊은 부모님들, 또 유치원, 초등학교 저학년 부모님들은 말씀을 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 보십시오. 사랑하는 이스라엘의 백성을 위해서 오늘 온갖 저주를 다 퍼붓습니다. 레위기에는 축복의 말씀보다 저주의 말씀, 경고의 말씀이 훨씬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도 우리 자녀들에게 바른 가치관, 바른 생각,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이 배반을 아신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십사 절, 십오 절 끝부분에 각각 보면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아시면서 입 아프게 말씀할 필요 없이 그냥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조목조목 저주와 경고의 말씀을 하시죠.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질병과 기근과 전쟁과 가뭄, 땅의 황폐함, 염병, 전염병이죠. 시대마다 또 이런 전염병들이 다 있어 왔죠. 예전에는 메르스라든지 지금은 코로나의 상황입니다. 지금도 세계는 전쟁 속에 있고, 어제 뉴스를 보니까 미국과 러시아가 핵전쟁을 하면 세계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다 죽는다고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인간의 죄악으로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저도 코로나에 걸렸었지요. 목사가 죄가 많아서 코로나 걸렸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인류의 흐름 자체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사상 속에서 전체적인 이 역사의 흐름 속에 전염병이 돌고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지닐 수밖에 없다는 것으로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십칠 절 하반절을 보시면 너희를 쫓는 자가 없어도 망하리라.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을 떠나 살면, 하나님의 법을 떠나 살면 자동으로 망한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물고기가 물 밖에 나오면 누가 안 죽여도 그냥 몇 시간이 지나면 죽습니다. 이 고등어 같은 이 성질 급한 물고기는 몇 분 만에 죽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문법, 율법이 있고 자연법, 즉 창조질서가 있습니다. 창조질서만 생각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연을 잘 관리하고 다스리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이 창조질서를 깨뜨리고 인간의 탐욕을 위해 자연을 막 개발하고 파괴하는 일을 통해서 인류는 지금 자연의 재앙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세계는 탄소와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인간이 이산화탄소를 너무 많이 배출함으로 앞으로 사람들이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시대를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우리 주님이 재림하셔서 심판하지 않으셔도 인간의 이 탐욕의 죄로 자연적으로 지구가 멸망할 정도로 어, 지금 지구가 위험한 상황이 있습니다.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망하리라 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주의 결말은 먹어도 배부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하반절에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먹어도 금방 배가 꺼지는 음식이 있지요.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기가 있습니다. 배부르게 먹지 않아도 오랜 시간 든든한데, 밀가루 같은 이 탄수화물을 먹을 때는 배가 금방 불렀다가 금방 배가 꺼집니다. 인간의 노력만큼 이 세상이 생산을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떠난 인간의 노력은 헛수고이고 불행이고 결국은 남는 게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으로 자녀를 교육하지 않으면 비록 공부를 잘하고 출세하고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것 같지만 남 좋은 일 시키는 겁니다. 예, 아들 잘 키워놨더니 사부인의 아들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우스갯소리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법을 떠나 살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회초리를 안 드셔도 인류는 고통 속에 신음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오늘 하나님께서 조목조목 인간의 고통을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배반할진대 내 뜻대로 안 살게 될 것인데 그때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그러다가 정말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대부분은 끝까지 그렇게 살다가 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돌이킵니다. 회개합니다. 나중에 바벨론 포로 가운데 예루살렘을 생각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회개하고 창을 열고 기도하고 눈물로 회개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 눈물로 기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저 복 주십시오. 하나님 잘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성공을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우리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깨닫고 회개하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랑하고 주님의 뜻을 쫓아 살기를 소망하고 주님의 뜻이 고난의 길이라고 한다면 이 고난의 길도 감당할 수 있는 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고난의 길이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에게 선한 것인 줄 알고 감사하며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다 하시면서 그 결과를 조목조목 전쟁과 기근과 황폐함과 질병과 전염병 모든 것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주님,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알게 하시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나아오며 비록 우리의 마음에 맞지 않는 하나님의 길이라 할지라도 비록 내 눈이 보기엔 불편한 것 같고 어렵고 고난의 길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우리에게, 나에게 양약이 되고 축복의 길인 줄을 믿고 하나님 담대하게 주님의 뜻을 받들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장부가 되게 하시고 주의 뜻을 쫓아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과의 교통함의 은혜가 우리 권속들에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